남아있는 너의 온기와 너만의 향기, 함께 있던 그 같은 공간도 난 지우고 있어. All I can do is try.
안녕하세요, 슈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주 공주님 같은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바로 로아르의 엔젤룩 라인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민영이랑 저랑 진짜 뚝딱뚝딱 열심히 머리를 맞대가면서 만들어가지고 우리 예쁜 새끼들을 빨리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사실 그동안에 약간의 사정이 생겨가지고 그 출시에 맞춰서 빨리 영상을 들고 오진 못했지만 이렇게 늦게나마 여러분들께 로아르 엔젤룩 라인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도 아마 할인이 조만간 계속 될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좋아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 오히려 좋아. 그래서 먼저 이렇게 아이섀도우, 블러셔, 립 틴트 삼 종과 plumper 이렇게 출시가 됐고요. 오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도 전부 다 이 로아르의 엔젤룩 라인을 사용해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이 메이크업 보여드리면서 이 엔젤룩 라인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은 미리 해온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모낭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다 보여주면 너무 길 것 같더라고. 그래서 미리 해왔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아이 메이크업은 사실 여기 요 코랄 색상을 메인으로 해갖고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약간 그 제가 올린 물복숭아 메이크업 같은? 근데 그 메이크업은 이미 비슷한 걸 보여드리기도 했으니까 오늘은 요 밑에 라인을 위주로 사용한 음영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처음에 여기 첫 번째 컬러 눈두덩이 전반적으로 깔아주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진짜 입자감이 엄청 곱거든요. 캐시미어처럼 샥 달라붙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어, 브러쉬를 이렇게 판에 쓸었을 때, 섀도우에 쓸었을 때 약간의 가루날림은 있지만 이렇게 눈두덩이에 올렸을 때 가루날림은 진짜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용한 눈이잖아요. 빠꼼한 눈? 그래서 살짝 가로로 더 튀어주기 위해서 쭉쭉 빼서 연장을 시켜줄게요. 이제 일 단계 음영을 넣어줬고 이 단계 음영은 여기 가운데 컬러. 앞뒤 위주로 항상 음영을 넣어주고 있어요. 저는 눈이 약간 빤빤이 재질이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또 저희 그 이 메이크업 팔레트의 창시자 우리 민영이가 그 손가락 메이크업의 <laughs> 달인이잖아요. 그래서 걔는 진짜 손가락만 쓰거든요. 손가락으로만 메이크업을 했을 때도 전혀 뭉침이 없게 발색되게 만들었기 때문에 메이크업 초보자분들은 너무 당연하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고 직장인분들도 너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요 삼 단계, 삼 단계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바짝, 바짝 좀 전체적으로 칠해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가 되게 예쁜 게 이렇게 해주면 은근하게 그윽하게 딱 분위기가 잡히면서 진짜 음영 메이크업 정수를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아이라인 빼는 위치까지 한번 가이드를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눈이 엄청 길어졌죠? 여기는 약간 띠용한 눈이라면 여기는 가로로 은근하게 터진 눈. 이런 무펄의 딥한 섀도우를 사용할 때 너무 약간 저가의 원료를 사용하거나 어 뭔가 잘못 <laughs> 만들어진 그런 섀도우들은 이렇게 눈 밑에 진짜 다다닥 떨어지는 거 진짜 그것만큼 빡치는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정말 촥 달라붙습니다. 우리 사장님 걔가 <laughs> 진짜 원료값을 생각을 안 해요. 걔는 원료값을 아예 보지도 않기 때문에 제가 이런 펄 넣어주세요, 저런 펄 넣어주세요 하면 어 이거는 단가가 좀 비싼 원료인데요, 피그먼트인데요 해도 걔는 상관없어요. <laughs> 그냥 일단 제 마음에 들게 만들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냥 원가 생각 안 하고 막 때려 넣었습니다. 아마 모를걸 원가 자체를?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음영을 전부 넣어줬고요. 저희 팔레트가 어, 민영이가 아무래도 봄 웜이다 보니까 봄 웜 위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보시면 저 여쿨이거든요. 근데 막 딱히 붉다거나 뭐 카멜, 노랑 이런 브라운이 아니기 때문에 음영 메이크업도 충분히 가능하고 또 이렇게 코랄 쓰면은 예쁜 물복숭이 메이크업도 가능하고 펄 조합하는 거에 따라서 너무너무 다양하게 데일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요 copper 컬러? 약간 copper 컬러의 쉬머한 펄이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제 스타일은 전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민영이가 진짜 이 색깔은 꼭 있어야 된다, 나는 이걸 너무 잘 쓴다 이래가지고 넣게 됐는데 이게 또 써보니까 매력이 있긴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음영을 지금 넣어줬지만 음영 메이크업이 조금 서투신 분들은 경계가 신경 쓰이거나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거를 한번 싹 딱 올려주면은 블렌딩이 되면서 그 초보티를 싹 없애준다 그래야 되나? 어, 색감이 막 도드라지지 않고 되게 shimmering한 그런 펄만 싹 올라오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리고 요즘 약간 그 와이투케이 또 뉴트로한 게 유행이잖아요? 뉴트로 하면 또 이런 쉬머 펄이거든. 그 시절에는 이런 쉬머 펄이 진짜 많았단 말이죠. 아마 이거 쉬머 펄 다시 유행 돌아올 것 같아요. 뉴진스 메이크업만 봐도 쉬머한 그 펄들을 많이 사용을 했더라고. 이런 느낌이에요. 전혀 부담스러운 뭐 그런 똥파리 쉬머 펄 아니고 되게 은근하면서 이 블렌딩을 시켜주는 그런 쉬머 펄입니다. 또 요 코랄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제가 이런 컬러에 요즘 빠졌다 그랬잖아요. 요 컬러 또 빼놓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요 컬러로는 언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에 샥 올려서 일단은 색감을 쌓아주도록 할게요. 음영 색상 중에 요거 두 개를 섞으면 또 애교살에 알맞은 색깔이 나온답니다. 그렇다고 저희 애교살 섀도우를 잊으시면 안 돼요. 나온다는 거지. <laughs> 그래서 애교살 부분 음영을 먼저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애교살 음영까지 넣어줬고 그리고 여기 또 첫 번째 컬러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는 제가 만든 컬러입니다. <laughs> 제가 만든 컬러인데 요거 사실 애교살 팔레트를 만들 때 요 컬러랑 지금 저희 문빔 컬러랑 진짜 최종까지 너무 경합을 했어요. 물론 저 혼자 <laughs> 고민을 하다가 결국 그 문빔 컬러를 출시를 했는데 얘는 살짝 그 제가 추천해드린 나이트스타랑 거의 비슷한? 나이트스타를 쓰셨을 때 애교살에 쓰기엔 살짝 뭔가 너무 노랗고 어둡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를 보완을 해가지고 나이트스타보다는 조금 더 밝고 뽀얀한 그런 상아빛입니다. 이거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 저희 문빔은 쉬머한 느낌이잖아요. 약간 반쉬머 느낌이라면 얘는 무펄의 총총펄인데 또 이 무펄만의 이 애교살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더 뽀용뽀용 뽀샤시한 느낌? 그리고 이거를 눈두덩이에 발라도 너무 예뻐요. 음영 메이크업을 하셨는데 좀 잘못해서 너무 진하게 된 것 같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를 싹 올려주면 그 진한 기운이 풀리면서 엄청 자연스러워진답니다. 아까 그 이 코랄빛을 올렸을 땐 살짝 쿵 붉은 느낌이 있었는데 요 일 번 컬러까지 올리니까 이 은은하게 딱 매칭이 되죠. 요거까지 계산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펄 섀도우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요 가운데는 엄청 큰 글리터 제형이고 얘는 살짝 바세린광 느낌? 그리고 얘는 조금 더 입자가 큰 스파클링한 그런 펄인데 저는 요 스파클링한 펄을 이 살려준 애교살을 조금 더 반짝반짝, 이 공주님 팔레트는 이 반짝반짝이 포인트거든요. 또 이걸 만들 때 또 그 중점적으로 생각한 부분이 이런 섀도우 확실히 펄이 들어가 있어야 딱 보기 예쁘잖아요. 근데 또 너무 고만고만한 펄들이 많은 그런 섀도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팔레트들이 저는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아예 다른 펄들만 세 가지로 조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세린광, 아까 바세린광 느낌을 살짝 해서 손등에 한번 톡톡톡톡 해주시고 그리고 눈두덩이 위주로 올릴게요. 나는 오늘 그윽한 음영이 하고 싶다 하시면은 무펄로 그냥 아래 세 단만 사용해서 무펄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조금 화려하면서 촉촉한 음영스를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바세린광을 사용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 공주님 펄, 이 섀도우가 아까도 말했지만 웜 톤 타겟이긴 한데 너무 웜 톤만을 위한 섀도우가 아닌 게 보시면 펄 섀도우들은 오히려 약간 쿨 톤에 가깝거든요. 다 샴페인, 뭐 실버, 오팔 이런 펄을 사용해가지고 나는 진짜 완전 찐 mauve cool tone만 사용할 거야 그런 쿨 톤이 아니시라면 충분히 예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섞어서 이제 또 빼놓을 수 없는 삼각존, 삼각존 트임 가겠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 브러쉬는 너무 잘 만들었어. <laughs> 자화자찬의 형장. 정말 이거만큼 삼각존에 찰떡인 브러쉬를 못 봤어요. 못 봤어. 아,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 제일 진한 컬러 붙여서 언더 점막 바짝 해주겠습니다. 제가 약간 살짝쿵 삼백안 느낌이 있어서 여기를 안 막아주면 눈이 약간 동동 떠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이거 메이크업 할 때 소개를 해드렸나 모르겠는데 이거 피카소 십구 번 이 브러쉬도 아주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했고, 그리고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했다고 이 팔레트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탈색을 했잖아요. 이렇게 탈색을 했을 때 눈썹 어떻게 그리는지 좀 어, 고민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 머리 밝게 해놓고 눈썹을 너무 어둡게 해버리면 어딘가 촌스러운 느낌이 나잖아요. 그럴 때 여기 요 밝은 살구색, 요 코랄색 또 쓰임이 있답니다. 눈썹에도 쓸 수 있다고요. 여기 위에 요, 요 코랄을 끼얹어 주는 것이죠. 요 코랄을 끼얹어주면 아주 자연스럽게 면이 쌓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살짝 그 코랄 기운이 있는 금발이에요. 백금발이신 분들은 맞지 않겠지만 빨간색, 코랄색 염색하신 분들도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또 여기 밑에 컬러, 제 첫 번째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이제 좀 더 정확한 쉐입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금발 머리 했을 때 눈썹을 전에처럼 너무 이렇게 모양을 조금 더 정교하게 그리니까 오히려 약간 촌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너무 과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 금발 머리를 하고서는 살짝 쉐입을 너무 똑 떨어지게 정교하지 않게 그리는 편이에요. 그다음 눈 밑에 눈 밑라인 위주로만, 눈썹 밑라인 위주로만 조금 더 해서 이렇게 음영 메이크업이랑 눈썹까지 이 아이 팔레트 사용해서 모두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렌즈를 끼고 왔어요. 렌즈는 요거 오엠지 크리스틴 요거 사용했습니다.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뷰러는 요거 키스미 사용을 할게요. 그리고 속눈썹도 오랜만에 붙이지 뭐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뷰러 해줬고 속눈썹은 깜빡 속눈썹 오늘도 사용할 거고요. 이거 붙이는 거는 그냥 저는 여기 점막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한 여덟에서 아홉 다발 정도 붙여주거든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거 언더 속눈썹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단 근데 저도 안 써봐가지고 써보고 좋으면 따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언더 속눈썹까지 붙이고 왔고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마스카라는 이거 하트 퍼센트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진짜 얇게 발려서 좋거든요. 좋긴 좋은데 제 기준에 살짝 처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라인 그릴 건데 아이라인은 이거 에이프릴 스킨 사용하겠습니다. 아이라인도 조금 길게 길게 빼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아이라인을 빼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토니모리 백젤 하이테크 플랫 라이너 젤 브라운. 이게 이렇게 보면 얇은 면, 이렇게 보면 두꺼운 면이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그릴 수 있는, 괜찮더라고요. 저는 방금 펜슬로 선을 따줬으니까 여기에도 요 밑라인 위주로만 조금 더 진하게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 쉐딩을 해줄 건데 코 쉐딩은 역시 로아르, 로아르의 요 언더 더 스타로 하겠습니다. 요즘에도 디엠으로 오더라고요. 언더 더 스타로 코 쉐딩이나 턱 쉐딩 해도 되냐. 당연히 너무 해도 되고 너무 예쁩니다. 턱은 아까워서 못 쓰는 거고 코는 항상 전 출시 이후에 거의 얘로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 컬렉션, 또 저희가 블러셔도 같이 출시가 됐어요. 이런 듀얼 블러셔인데 이쪽은 되게 페일한 핑크톤, 그리고 이쪽은 살짝 복숭아, 사랑스러운 코랄 복숭아 톤인데 이 컬러는 쿨 톤도 사용 가능하지만 이 컬러는 너무 쿨 톤이신 분들은 조금 더워 보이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먼저 이 흰기 낭낭한 이 색상을 사용해서 정말 파우더처럼 좀 넓게 발라주고 있어요. 이것도 진짜 원료 생각 안 하고 진짜 그냥 정말 곱고 정말 캐시미어 같은 그런 입자감을 냈기 때문에 싹 스미듯 안착됩니다. 그래서 베이스 용도로 아주 찰떡. 그리고 이런 턱 부분 한번 픽스하는 용도로도 좋습니다. 이 볼따구가 벌써 약간, 약간 혈색이 은은하게 도는 듯이 이렇게 핑크 발색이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복숭아 컬러, 이것도 진짜 흰기 낭낭한 컬러고 어, 불타는 고구마가 절대 될 리가 없는 그런 컬러예요. 또 우리 민영이가 quick and easy, quick and easy이기 때문에 어, 불타는 고구마 되는 거 용납 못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주 이지하게 사랑스러운 볼따구를 만들 수 있게 그런 발색을 만들었습니다. 이 블러셔를 살짝 사선 방향으로 놓고 있는데 대신에 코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코 라인 밑으로 떨어지면 약간 노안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동안에 약간 미쳐버린 환장한 그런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절대 코끝으로 블러셔를 떨어뜨리기가 싫어요. 그래서 약간 눈구녕 가까이 <laughs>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진짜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좀 많이 덧발라도 절대로 붉어지지 않고 탁해지지 않고, 아! 탁해지지 않는 거 잡으려고 또 엄청 노력을 했어요. 절대 블러셔가 탁해지면 안 된다. 되게 맑게 뽀용하게 올라와야 된다. 요거에 초점을 또 맞췄습니다. 이 여쿨인 나한테도 이렇게 찰떡으로 스미는데 진짜 봄 웜이신 분들 아주 아주 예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페리페라의 잉크브이 쉐딩으로 쉐딩 넣어줄게요. 어, 그래서 불타는 고구마가 돼서 블러셔를 조금 피하셨다, 나는 블러셔에서 항상 메이크업을 망쳤다 하셨던 그런 분들 저희 블러셔 진짜 꼭 써보세요. 갑자기 또 급발진. 왜냐면 예쁜 거는 말해줘야 돼. 영업을 해야지. 그리고 립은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됐고 그리고 여기에 plumper 하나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출시가 됐거든요. 제 one pick은 요 로지 부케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미스티 코랄, 미스티 코랄이 또 그렇게 예쁘더라고. 미스티 코랄, 핑크 라이트, 로지 부케입니다. 이렇게 출시가 됐어요. 입술 주름을 메꿔주는 그런 또 효과가 있어요. 또 우리 사장님 민영이가 입술 주름이 아주 어마무시하고 그 립밤을 잘 안 발라 걔가. 그래서 립을 항상 되게 안 예쁘게 <laughs> 바르고 다녀가지고 항상 뭐라고 하거든요. 제발 좀 그렇게 하고 다니지 말아라. 그래서 이 제품에다가 아예 <laughs> 입술 주름을 메꿔주는 그런 성분을 걔가 넣더라고요. 단점을 이렇게 제품의 장점으로 승화시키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미스티 코랄부터 보여드릴게요. 미스티 코랄을 이렇게 발라. 이런 색이거든요. 그리고 살짝 쿵 처음에는 오일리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휘발되면서 되게 blurry하게 픽싱이 되는 그런 타입이고 되게 누디하면서 엄청 청순한 이런 코랄 색상입니다. 그래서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이 미스티 코랄 색상을 항상 이렇게 베이스로 민영이 발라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핑크 라이트 색상은 오히려 약간 쿨 톤에 가까운 그런 색상인데 되게 팝한 핑크 색깔이거든요. 요거는 진짜 민영이가 옛날부터 자기 one pick이라고 항상 들고 다니던 그런 거를 오마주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민영이 손민수 하실 분들은 정말 꼭 구매하셔야 되는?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팝한 색상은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제 픽은 코랄, 미스티 코랄이랑 요 로지 부케. 로지 부케는 진짜 너무 예쁜 요 엠엘비비 약간, 약간 톤 다운된 그치만 얼굴에 형광등을 탁 켜주는 그런 엠엘비비 로지 색상입니다. 그래서 방금 미스티 코랄 이렇게 깔았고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이 로지 부케도 올려주도록 할게요. 로지 부케는 아마 가을에 쓰시면 조금 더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정말 딱 형광등 탁 켜지는 그런 색깔이에요. 이게 블러 틴트라서 바르고 나니까 되게 뽀송하면서 입술이 더 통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블러 틴트라서 살짝 쿵 건조한 느낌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이건 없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떤 블러 틴트든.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plumper를 같이 출시를 했습니다. 최근에 또 이런 물먹 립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 매트 립을 연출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 상태로 끝내시면 되고 어, 나는 물먹 립을 하고 싶다 하시면 이 plumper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plumper는 엄청 강한 그런 plumper는 아니에요. 약간 적당한 볼륨감 정도를 만들어주는 그런 plumper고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일단 민영이가 또 엄청난 개복치예요. 그래서 옛날에 시중에 나와 있는 조금 센 플럼퍼를 썼더니 애가 두꺼워지다 못해 알러지 반응이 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빨갛게 부어오르는 그런 장면을 제가 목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세게는 제작을 하지 않았고 대신에 입술은 적당히 통통해질 정도, 효과가 없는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무통인간인 제가 사용을 해도 너무 센 거는 어 이거는 뭔가 어, 볼륨을 떠나서 사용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좀 기분이 안 좋게 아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저희 건 적당히 시원하게, 또 맨솔 매니아인 제가 만족을 할 수 있는 적당한 시원함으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바르자마자 이렇게 정말 맑은 유리알 광택이 올라오는 그런 플럼퍼예요. 그래서 데일리하게, 이것도 데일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플럼퍼입니다. 그 센 플럼퍼 특유의 향이나 그런 아픔? 그런 게 싫으셨던 분들한테는 저희 플럼퍼 정말 강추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통통하게 아까 블러리 만들어놨는데 곧 더 통통해질 예정이에요. 진짜 입술 썰면 두 접시 나와. 그래서 이렇게 요 로아르 엔젤룩 라인으로 지금 메이크업을 해봤고 저는 이제 머리도 좀 하고 옷도 갈아입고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메이크업을 전부 마무리를 했고요. 어떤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공주님 머리, 약간 양아치 공주긴 하지만 양아치 공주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 요 로아르 엔젤룩 라인은 진짜 민영이랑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든 제품이라서 어, 여러분들께 빨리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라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난 아오리가 되고 싶다 하셨던 그 민영이 손민수를 원하셨던 분들은 요거 하나면 정말 아오리, 그냥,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아오리 세트거든요. 그래서 그런 민영이 손민수 하셨던 공주님들과 저처럼 실용성, 활용성 좋은 거에 미치는 그런 효율 공주님들, 효율 만땅 공주님들도 정말 만족하실 만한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늦게 <laughs> 올린 덕에 오픈 특가가 연장이 되었어요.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오는 지금도 할인이 되고 있을 예정이니까 어, 오늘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셨고 이 제품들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셨다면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애교살 팔레트도 요즘에 또 어, 언니 공구 언제 해요? 이런 문의가 엄청 많더라고요. 이 애교살 팔레트도 조만간 아마도 아마도 최고 혜택으로 찾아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애교살 팔레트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아까운 추억들 기억해봐. 영원히 기다려줄게 my baby.